안녕하십니까. 5월 19일 금요일 미국 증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유튜브 동영상이 좀 늦게 업로드 돼가지고 좀 보시는 분들도 별로 없었고 했는데 그 와중에 두 개 정도 댓글이 달렸었는데 딱 보니까 한 분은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요.
아, 네네.
음,
한 분은 또 주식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분이라서
음,
음,
두 분의 이제 어떤 공통점을 우리가 가지면은 상당히 주식 실력도 늘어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비슷하게 미국 시장 흐름 이어갔는데 한번 요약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어제도 테크, 반도체 AI였는데요.
예. 예. <laughs>
어제 주요 지수들 보시면 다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가 0.34, S&P500 0.94, 나스닥이 1.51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16% 상승했습니다. 반도체 쪽이 특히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섹터 쪽에서도 보시면은 뭐 빅테크 기업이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IT 섹터가 어제 2% 넘게 상승을 했고, 또 빅테크 쪽 커뮤니케이션이나 자유소비재 이런 섹터들이 각각 한 0.8%, 0.5% 정도씩, 죄송합니다. 1.8%, 1.5% 정도씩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외에 뭐 금융이라든지 산업재, 에너지, 소재 이런 섹터들도 강세를 보였고 좀 약세를 보인 섹터로는 헬스케어나 필수 소비재, 부동산, 유틸리티 이런 업종들이 어젠 좀 약세였습니다.
확실히 방어나 가치 영역에 있는 것들은 빠지고 성장 영역에 있는 것들은 올랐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요즘 보면 AI에 대한 코멘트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데 보면은 기업들마다 AI에 대한 관심도도 높고 경쟁도 좀 치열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빙챗하고 그리고 바드를 항상 이제 PC에 깔아놓고 심심할 때마다 질문을 해보는데요.
바드. 음,
똑같은 질문을 할 때마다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어,
음,
지금 느낌으로는 바드가 조금 뒤처진 것처럼 느껴졌었는데 좀 앞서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아,
왜냐하면 약간 좀 디테일한 질문을 할 때 바드 같은 경우는 표도 보여주고 비교 분석도 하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 빙챗 같은 경우는 챗GPT나 하는 경우는 약간 이제 천편일률적인 답변으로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하루와 다르게 진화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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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받습니다.
이를테면 애플의 최근 3개년 실적을 보여달라고 바드에게 하면은 표로 보여줍니다. 그럴 정도로 좀 진화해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진화해가는 상황 속에서 어떤 섹터나 어떤 기업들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는 지금 주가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서설이 길었는데 <laughs> 계속 하시죠.
네. 어제 또 52주 신고가 종목들에서 좀 의미 있는 종목들이 52주 신고가 기록했습니다. 위에서부터 보시면은 이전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엔비디아 52주 신고가 계속 경신하면서 나왔었는데 어제는 알파벳, 구글이 52주 신고가 기록했고요. 또 메타 플랫폼즈도 52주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이 외에 반도체 기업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브로드컴이라든지 IT 쪽에서는 오라클이나 CRM, 또 반도체 쪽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램리서치 등등 이런 기업들이 계속 52주 신고가를 내고 있습니다. 어제 빅테크 쪽에서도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테슬라, 메타 다 1% 넘게 상승을 했고요. 엔비디아가 어제 한 5%, 아마존이 한 2.3%, 근데 아마존도 어제 AI 관련해서 알렉사 이런 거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메타 플랫폼즈 여기도 자체 AI 이런 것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넷플릭스가 한 9.2% 상승했는데 아래에서 좀 특징 종목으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쪽 보시면 10년물 8bp 오르면서 3.65%, 그리고 2년물이 10bp 오르면서 4.25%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최근 들어서 다시 오르고 있는데 지난 5일 동안 10년물이 한 26bp 올랐고요. 또 2년물도 한 35bp 정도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가는 어제 조금 빠지면서 배럴당 72달러 기록을 하고 있고, 천연가스가 어제 다시 또 급등했습니다. 9.6% 오르면서 2.6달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구리도 한 2% 정도 올랐고요. 비트코인이 한 27,000달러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금리 쪽을 보면은 지난 5일간 26bp, 35bp, 10년물하고 2년물 꽤 많이 급등한 거로 보이는데, 주가는 여전히 탄탄하게 움직이는 거로 봐서 시장에서는 약간의 시장금리 상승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실적 모멘텀이나 이전에 말씀하셨던 빅테크나 AI, 반도체, 이런 모멘텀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이어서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들 몇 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 24.2만 건이 나왔습니다. 컨센서스가 25.4만 건이었는데 더 낮게 나왔고요. 그리고 사진 2번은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추이입니다. 이게 179.9만 건이 나왔는데 컨센서스가 181.8만 건이고 그 지난주보다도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오랜만에 180만 건을 하회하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시장이 좀 있었던 것은 이제 연준에서도 실업률이 한 4% 중반대까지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청구 건수도 그동안 늘어났었는데 어제는 좀 줄어드는 모습이 나왔다. 그래서 이 긴축에 대한 효과는 언제 다시 나올 거냐 약간 이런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기존주택 판매 건수가 나왔습니다. 요게 428만 건 나왔는데요. 컨센서스가 430만 건, 그리고 그 지난달이 444만 건이어서 기존주택 판매 건수도 되게 적게 나왔습니다. MOM으로는 마이너스 3.4%, 그리고 YY로는 23% 나왔는데 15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뱅크레이트에서 발표를 해주는 30년 고정 모기지 금리가 6.96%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게 7% 중반대였다가 다시 6% 한 초반대까지 내려왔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다시 한 7%대 수준까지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주택 평균 매매 가격이 38만 8,800달러 기록을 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1.7% 정도 가격이 하락을 하긴 했습니다. 주택 재고가 현재 2.9개월 수준인데 대체로 5개월 미만이면 약간 시장이 경색될 것으로 판단을 한다, 그런 수준이다라고 하고요. 일단 이 부동산 이쪽에서도 물가나 금리, 높은 모기지 금리가 계속해서 좀 우려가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합니다.
이 시장이 경색될 거라고 하는 것이 대체로 5개월이 보통 재고 수준인데 지금 2.9개월밖에 없기 때문에 이대로 계속 가면은 쇼티지가 심각해질 거라는 말인가요?
네. 재고 수준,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공급이 없다는 걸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제 중요한 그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해주는 경기 선행 지수입니다. 이게 107.5로 나오면서 전월 대비 0.6% 감소를 했습니다. 여기 사진 5번인데요. 보시면은 여기에 빨간 선으로 쳐져 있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recession signal이라고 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신호이고요. 또 이 회색으로 쳐져 있는 것은 이제 경기 침체 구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온 구간 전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는데 이 시그널이 뜨면 경기 침체다라고 합니다. 근데 코로나 기간 때 보면은 오히려 시그널이 조금 더 늦게 떴거든요. 이 침체가 먼저 왔고요. 네, 이런 것들 같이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수준 자체가 지금 빨간 선으로 표시해 놓은 게 침체 시그널인데 이게 한 4.2% 정도, 마이너스 4.2% 정도 된다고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그 18개월 전, 아, 18개월 전이랑 비교해서 경기 선행 지수가 현재 마이너스 4.2% 미만으로 가 있는 기간이 지금 한 5, 6개월 정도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데, 특이할 만한 사항은 지난번에 그 경기 선행지수 발표했을 때 마이너스 1.2%로 기억하거든요.
아, 예, 예. 그쵸. 예. 예. 네.
그런데 그 수치가 조금 줄어서 마이너스 0.6%로 나온 것은 조금 고무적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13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고요.
예.
리먼 사태 때 22개월 연속 하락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가장 긴 하락 구간이다.
음, 음,
이렇게 코멘트를 줬습니다. 이 세부 내용은 사진 6번을 보시면 되는데요. 사진 6번에 우측에서 보시면은 이 플러스로 된 부분이 있을 텐데 이게 S&P500 Index of Stock Price, 그러니까 주가거든요.
음,
이거는 긍정적인 요인을 끼쳤습니다.
음.
플러스 0.41 포인트 정도. 그리고 또 아래에 0.0, 0.09라고 되어 있는데 제조 쪽에 신규 주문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좀 다 안 좋게 나왔다인데 이 선행지수의 세부 내용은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Financial Components와 Non-Financial Components 쪽에서 맨 위에서 보시면 마이너스 1.34 그리고 마이너스 1.33 이렇게 나오는데 위에는 소비자 기대 지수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는 ISM 지수의 신규 주문들 이런 것들인데 이 두 가지가 가장 크게 좀 악영향을 끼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컨퍼런스 보드의 코멘트를 보면은 2분기부터 시작되는 경제 활동의 위축이 올해 중반 정도까지는 좀 완만한 침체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연착륙 기대감에도 아직까지는 큰 회복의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다. 이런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어제 연준 위원들도 발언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거기서도 또 대체로 아는 내용이거든요.
예, 엇갈린 발언들이 좀 나왔죠.
엇갈리는데 네, 또 네.
어떤 사람은 더 올려야 될 만큼 지금 물가가 높은 상황이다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좀 일단 중지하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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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페드와치의 금리 인상 확률을 오늘 아침에 보니까 동결 확률이 64%고요. 인상 확률이 36%입니다.
예.
그래서 25bp 인상 확률이 좀 올라왔다.
음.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어제 고용지표 나온 게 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럼 아래에서 특징 종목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가 5월 24일 다음 주 수요일 날 실적 발표 예정인데요. 일단 골드만삭스 쪽에서는 향후 10년간 AI 열풍이 이어질 것이다. 기업들의 이익률이 좋아질 것인데 기업들의 이익률이 약 한 4%포인트 정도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합니다. 다만 정부 규제 등의 우려는 좀 남아있다, 이런 코멘트가 있었고요. 또 오펜하이머의 패트릭 애널리스트가 투자 의견을 아웃퍼폼 그리고 목표가를 300달러에서 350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어제 엔비디아 주가가 한 316.8달러 정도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upside 좀 보고 있습니다.
코멘트로는 AI 확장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어제 챗 GPT가 아이폰으로 지원한다라는 소식이 나왔거든요. 오픈 AI에서. 그래서 이제 또 그 AI 모델에 대한 성장성 그리고 확장성까지, 그전엔 저희가 빙으로만 쓰다가 이제 휴대폰까지 더 확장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코멘트를 했고, 엔비디아의 그 H100 침투율과 점유율 모두 빠르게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게이밍 쪽에 이 GPU 칩 같은 것들도 재고도 정상화되고 하반기부터 다시 좀 성장을 가속화할 것이다 라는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다는 말이 되게 애매한데요.
네.
혹시 숫자로 명시된 건 없었습니까?
숫자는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숫자들로 이렇게 되고 있다가 아니라 그냥 기사에서 penetration 이렇게 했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도 5월 24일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상당히 기대가 많기 때문에 실적 발표 이후에 하는 컨퍼런스 콜에서 상당한 질문을 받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4.08% 올랐는데요. 일본 정부가 한 200 billion yen, 그러니까 미국 달러로 한 1.5 billion 정도를 마이크론한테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히로시마 공장에서 차세대 디램을 생산할 수 있을 수 있다. 마이크론이 얘기를 했고요. 마이크론은 히로시마 공장에 ASML의 EUV 노광 장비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서 디램 양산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일본 정부 쪽에서는 일본에서 그 자국 내에서 반도체 생산하면서 경쟁력을 가지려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AWS를 인도 클라우드 서비스 이쪽에 2030년까지 12.7 billion을 투자를 한다라고 합니다. 인도 쪽으로 애플이라든지 넷플릭스 등의 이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이미 계속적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존도 인도에 30년까지 12.7 billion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클라우드 쪽으로요.
예, 저도 이 기사 봤는데 계속해서 또 인도가 하나의 다크호스로 떠오르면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속속 진출하면서 또 경쟁을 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안에서 이를테면 클라우드 말씀하셨지만 하게 되면 이제 서버 디램이나 이런 반도체 수요도 계속해서 신규로 수요가 창출되는 지역이니까 좀 기대해 볼 만하겠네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플릭스입니다. 어제 9% 넘게 상승을 했는데 광고 요금제가 포함된 구독 서비스를 작년 11월에 도입을 했습니다. 월 구독료는 7달러 정도가 되는데 이후에 매달 순 가입자 수가 약 500만 명씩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긍정적이었던 것 같고, JP모건 쪽에서는 또 투자 의견을 buy로 얘기를 하면서 좀 긍정적이다, 주가가 꾸준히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코멘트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넷플릭스 실적 발표할 때 이 부분을 계속 체크해봤는데 구체적으로 이렇게 숫자가 나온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냥 뭉뚱그려서 나왔지 매달 500만 명씩 신규로 가입하는 가입자 수인가요? 아니면 기존에 있던 가입자 수가 이 낮은 가격의 서비스로 교체를 하는 건가요?
신규로 가입하는 것 같습니다.
신규로요?
네, 순 가입자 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예.
아, 그러면 좋은 거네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예, 매출에도 도움이 되고요.
가입자 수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오늘 밤에 뭐 특별하게 발표되는 경제지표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예. 원래 금요일하고 월요일은 지표가 좀 뜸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좀 뜸합니다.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예.
어제 월마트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 발표를 하기 전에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주식시장의 강세 현상을 하나로 얘기하자면 이제 대형 성장주의 강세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지난 3월 말에 JP모건의 Guide to the Market이라는 자료에서 스타일별로 최근 10년간의 성과를 보여준 사례가 있는데, 그거 플러스 제가 또 다시 다른 그 데이터로 해서 좀 본 게 있는데, 아주 심플하게 표 첫 번째 보시면은 최근 10년간 그 옆에 좌측에는 이제 사이즈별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위에는 스타일별인데, 사이즈로 small, middle, large, cap 하고, 그리고 위에는 value, blend는 이제 혼합이고요.
음,
그로스, 성장, 이거를 이제 매트릭스로 만들어서 어떤 쪽이 가장 성과가 좋았냐라고 봤을 때 JP모건에서 계산한 바로는 대형 그로스 쪽이 최근 10년간 연평균 14.6%의 성과를 나타냈다고 하고요.
예.
소형 value 쪽이 상대적으로 가장 부진한데 7.2% 정도의 수익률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형 그로스를 나타내는 대표 지수가 딱 생각하면은 나스닥 그리고도 100이잖아요.
나스닥. 네, 그렇죠.
100개 종목으로 압축된 지수인데, 그리고 소형주라고 하면은 러셀 2000.
나스닥 100입니다. 네. 러셀 2000.
예. 그래서 제가 최근 20년, 10년, 5년으로 했습니다. 원래 한 30년까지 했었는데 30년은 좀 과한 것 같아서 대체로 주식 투자를 꽤 오랫동안 한다면 20년 정도는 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려봤고요.
예.
나스닥 100하고 러셀 2000의 20년 차트고요. 초기 시점을 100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시점까지 얼마나 올랐나 쉽게 볼 수 있는데, 20년 차트를 보면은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100에서 시작해서 1155, 한 11배 반 정도가 올랐고요.
음, 음, 예.
러셀 2000 같은 경우는 100에서 시작해서 405니까 4배 정도 올랐어요.
한 4, 예. 4배.
그래서 그 수익률 차이가 현격하게 드러나고 있고, 이걸 CAGR로 계산을 하면은 나스닥 100은 13.0%, 그리고 러셀 2000은 7.2% 이 정도의 성과를 냈고요. <coughs> 잠깐만요.
최근 10년 정도는 네, 어떻게 됩니까?
최근 10년 정도 보니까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100에서 시작해서 464, 4.6배 정도 올랐고요.
네. 어, 4.5배 정도. 예, 4.6.
그리고 러셀 2000은 100에서 182, 1.8배 정도 올랐습니다.
네.
CAGR로 보면 이것도 좀 비슷한데 나스닥이 16.6%, 러셀이 6.1%를 기록했습니다.
음,
최근 5년 정도 보면은 가장 가까운 기간인데 나스닥 100이 CAGR로 14.7%, 그리고 러셀 2000은 0.9%.
네.
이거는 현격하게 차이가 나서 느낄 수 있는 거는 가면 갈수록 이 소형주 그리고 대형주 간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고, 또 대형주 중에서도 성장주의 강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보면은 향후 5년, 10년 나는 그냥 적립식으로 투자하겠다라고 하고 두 가지 선택만 있다고 할 때 나스닥 100하고 러셀 2000만 있다고 생각할 때 남궁대리님 뭘 선택해야겠죠?
예. 나스닥 100을 선택해야겠죠.
<laughs> 나스닥 100을 선택해.
네.
당연히.
나스닥 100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네.
과거의 성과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지만 과거의 성과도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계속해서 혁신을 만들어가는 기업은 나올 수밖에 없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나스닥 100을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 하고요.
예.
그리고 월마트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월마트 시총이 한 400 billion 정도 돼요.
월마트.
그리고 1Q가 끝나는 시점이 4월 말이거든요. 4월 말로 마감한 실적을 발표를 했고요.
예.
이전에 홈디포하고 타겟을 알아봤잖아요. 대체로 비슷한 식으로 흘러가는데 여기도 이제 재고 조정이 마무리되고 이익률이 좀 개선되고 매출도 좀 정상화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타겟 같은 경우는 가이던스를 좀 낮췄잖아요.
네.
근데 월마트는 가이던스를 좀 높였다는 게 좀 특징이고요.
아, 예. 그렇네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타겟보다는 월마트가 훨씬 크잖아요.
예.
한 4배 정도 시총 차이가 나는데 여기서도 큰 기업이 더 잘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좀 특이한 사항이 있는데 좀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 매출 같은 경우 152.3 billion이 나왔고요. 컨센이 148.8 billion이었습니다. YOY로 한 7.6% 정도 매출이 증가를 했는데 거래 건수는 2.9% 증가를 했고요. 객단가는 4.4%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grocery, 그러니까 식료품 쪽에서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은 미국이 7.2%, 해외가 12%, 샘스클럽이라고 하는 이 회사가 인수한 회사가 있어요.
네.
4.5% 올랐다고 하는데 해외에서 12%인데 딱히 그 지역별로 breakdown은 해주지 않는데 중국 쪽에서 성장이 크게 나왔다고 그럽니다. 중국 reopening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영업이익 기준으로 6.2 billion이 나왔는데 YOY로 17.3%가 증가를 했고요. 이익률 같은 경우도 4.1%를 기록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로 3.8%를 보다 좋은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조정 EPS 부분인데요. 밑에 보시면은 GAAP으로 된, 여긴 EPS까지는 표시는 안 했는데 원래 GAAP으로 한 EPS가 이렇게 0.62달러, 그리고 컨센이 0.74달러여서 마이너스 16.2%가 줄어드는 거로 돼 있었어요.
예. 반대로 됐네요. 예. 74. 네.
근데 이 회사가 조정 EPS, Adjusted EPS로 계산한 바로는 1.47달러, 그리고 컨센이 1.32달러에서 그 컨센을 상회하는 조정 EPS를 발표를 했는데 차이가 많이 나요.
네. 47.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근데 그 주석에 살펴보니까 이 회사가 equity securities, 주식 투자 관련된 손실을 기타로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Other gains and losses 이걸로 잡는데 밑에 그 빨간 박스를 보시면은 그 이번 분기에 loss가 2.995 billion, 그러니까 3 billion까지 loss가 났어요.
예.
그래서 지난 22년에 보니까 그때도 한 2 billion 정도 loss가 났어요. 그래서 loss 자체가 전년 동기 대비 한 50% 정도 늘었는데, 그래서 이 도대체 어떤 주식 투자를 하길래 이렇게 됐나 찾아보려는데 그 내역은 자세히 밝히진 않고 있어요. 다만 옆에서 유추할 수 있는 거는 이게 뭐 거짓말할 일은 없겠지만 옆에 Other Long-Term Assets를 보면은 주식으로 가지고 있는 게 작년 4월 30일 기준으로 20billion이었다가 그리고 올해 1월 31일 기준으로 20billion, 크게 변화가 없었고요.
달러.
올해 1월에서 4월로 넘어갈 때 17billion이잖아요.
네.
그래서 3billion이 여기서 까졌어요.
네.
그래서 그 3billion이 까진 게 지금 other losses로 잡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예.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미실현 손실이 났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명시를 하지 않아서 못 찾았는데, 혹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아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Guidance로 보면은 매출이 YOY로 3.5% 늘 거라고 guidance를 줬고요. 이전에는 2.5%에서 3% 정도로 줬었는데 guidance를 좀 올려서 줬습니다.
네. 상향했네요.
예, 그렇죠. 조정 EPS는 6.1달러에서 6.2달러로 했고요. 전에는 5.9에서 6.05달러였는데 이 조정 EPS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연간 guidance고요. 2분기 guidance는 매출이 YOY로 4%, 그리고 EPS가 1.63에서 1.68%, 1.68달러 이렇게 했고요. 자사주 매입이 0.8 billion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무난한 실적을 발표했고 무난한 guidance를 줬고요.
예.
지금 주가로 보면은 거의 신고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맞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신고가 영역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더 올라갈지 upside potential이 얼마나 있을지를 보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아주 디테일하게는 아니지만 계속 보는 multiple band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요.
네.
지금 이 회사가 23.5배 PE multiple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PB multiple은 4.7배인데 대체로 multiple band를 보면은 42.3배에 거래되기도 했었지만 대체로 20배 중후반에서 평균적으로 거래가 됐었던 것 같아요.
네.
PBR 같은 경우는 3.8배에서 5.1배 사이의 밴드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 지금 상황은 4.7배로 그 PBR 상단에 위치해 있어서 그냥 제 그냥 느낌상으로는 거의 이제 적정 주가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 네.
남궁대리 혹시 뭐 코멘트 있습니까? <laughs> 이거에 대해서?
아니요, 없습니다. 네.
유통업체로서 그 1등이잖아요.
네. 그렇죠.
1등이니까 1위로서의 1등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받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실적 개선세가 지금 제시한 가이던스보다 얼마나 더 많이 나오냐, 적게 나오냐, 또는 부합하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에 걸릴 것 같고요.
네.
단지 PER, PBR 이런 그 multiple 수치로 판단해 봤을 때는 PBR 기준으로 multiple 상단, 그리고 PER 기준으로 한 평균 수준에 거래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PER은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금요일 순서 여기까지 마쳤는데 금요일이 진짜 빨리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만 또 다음 한 주에 좋은 이벤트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